합격으로 가는 지름길 CPA 김수석 김용재 회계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부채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금융부채의 경우에는 AC 금융부채 또는 상각후원가 측정 금융부채로 분류를 하죠. 이때 다음 중 하나의 조건을 충족하는 금융부채는 FVPL 금융부채로 분류가 가능합니다. 단기매매 항목의 정의를 충족하거나 또는 최초 인식 시점에 FVPL로 지정하는 경우에요. 이때 AC 금융부채랑 뭐가 다르냐면 일단 둘 다 최초 인식은 공정가치로 인식을 하는데 발행원가를 처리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AC 금융부채는 발행원가를 발행금액에서 차감하지만 FVPL 금융부채는 비용 처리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AC 금융부채는 유효이자율 상각을 하는 반면 FVPL 금융부채는 액면이자만 이자 비용으로 인식하고 공정가치 평가를 하면서 평가손익을 PL로 인식합니다. 그런데 이때 예외적으로 신용위험 변동에 따른 공정가치 변동은 OCI로 표시하고 재분류 조정을 하지 않습니다. FVPL 금융부채 관련 내용을 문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구사항은 X1년 4월 1일 동사채를 FVPL로 분류하는 경우랑 AC 금융부채로 분류할 때의 장부금액을 각각 구하는 문제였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기중에 4월 1일에 발행을 했기 때문에 실제 발행일인 4월 1일의 시장이자율 10%를 이용해서 7513과 2.4868을 이용해 주셔야 돼요. 그럼 이때 X1년 초 현재 가치는 100만원 곱하기 0.7513에 표시이자 6만원 곱하기 2.4868을 하면 900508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4월 1일에 발행했기 때문에 4월 1일에 장부금액을 구해보면 900508에 곱하기 1 더하기 시장이자율 10% 곱하기 12분의 3인데 장부금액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미지급이자 6만원에 12분의 3을 빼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값이 908021이 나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사채 발행 비용이 발생했거든요. 이 사채 발행 비용을 AC였다면 뺐을 거예요. 그래서 898021이 되는 반면 FVPL은 단기 비용 처리하고 장부금액에 반영하지 않기 때문에 908021이 그대로 장부금액이 됩니다.